2015년 11월 5일 방탄소년단의 뷔의 로그. 오늘은 중국에서 한중가요제를 했다. 정말 열심히 했다. 우리가 정말 멋있게 나온 것 같다. 그리고 팬분들이 너무 많이 와주셔서 정말 너무 기뻤다. 그리고 난 거기에 감동을 받았다. 그리고 지금 앨범 준비를 하고 있다. 앨범 작업 준비를 하고 있는데 멤버들 전부 정말 열심히 하고 있다. 나도 정말 열심히 하고 있다. 그리고 이번 연말 시상식 때 위해 열심히 많이 준비했다. 웃지마. 그리고 개인적으로 나는 춤 실력이 좀 는 것 같다. 항상 뿌듯하고 있다. 하지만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다는 생각이 들었다. 난 거기서 정말 거기에 대한 자신감을 버리지 않고 정말 열심히 하겠다. 나는 팬들을 사랑하니까. 요즘 항상 팬분들 생각이 떠오른다. 내 마음에서 자꾸 팬들을 찾고 있다. 난 오늘 하루도 다음 카페 편지를 읽으러 가야겠다. 2015년 11월 5일 뷔의 로그 끝.